아랫니 중에 앞니에서 오른쪽으로 두세 번째 있는 치아가 젊었을 때 빠져가지고 임플란트를 해서 십여 년을 지내오다 임플란트가 흔들린다고 해서 빼고 다시 임플란트를 했다가 잇몸이 너무 약하다고 해서 다시 빼고 양쪽 치아에 거는 걸 했습니다. 어, 혀로 치아 뒤를 이렇게 쓸어보면 잇몸과 치아가 사이가 떠 있는 느낌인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?
음, 우선은 잇몸과 치아 사이가 떠 있는 느낌이라는 거를 이제 말씀하셨는데, 이게 사실 정확하게 저희가 쓰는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을 정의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.
음. 음. 음.
그렇지만 제가 추측컨대 아마 한 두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첫 번째는 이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하나가 빠졌죠.
음.
여기 임플란트를 했다가 또 이제 잇몸뼈가 안 좋아져서, 임플란트도 잇몸뼈에 걸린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안 좋아져서 이제 빼고 다시 했는데 어쨌든 잇몸뼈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다시 빼고 이 두 개를 걸어서 이제 세 개짜리 치아를 한 거죠.
음. 음.
근데 이 가운데 치아, 이가 없었던 부분에 해놓은 부분은 이 부분을 쓸어봤을 때는 틈이 있는 게 정상입니다.
네.
어, 이것도 이제 저희가 폰틱이라고 하거든요. 폰틱 지대치를, 음, 폰틱이라고 하는데 폰틱이 디자인도 되게 다양해요. 어떤 학자분들은 아예 이 부분이 뻥 뚫린 거를 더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 비어있는 부분이 혀로 했을 때 떠있는 느낌이 든다는 거는 정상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 치아, 양옆에 이를 갈아서 하셨죠. 이, 이 치아 부분이 혀로 해봤을 때, 혀로 해봤을 때 이 해놓은 것과 잇몸 사이가 약간 떠있는 느낌 또 정상입니다. 음. 그걸 supra margin 또는 뭐, 뭐 서브 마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, 그 치아를 삭제를 했을 때 그 마진 자체를 약간 위로 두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치질 분야가 좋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, 그때 잇몸과 여기 사이가 약간 떠 있는 거는 그건 정상입니다. 그런데 세 번째, 이렇게 했는데 이 잇몸 있죠? 잇몸과 이 치아 뿌리 사이가 떠 있는 느낌이 든다. 그러면서 거기에 피도 나고 한다. 이거는 잇몸이 안 좋다는 거예요. 잇몸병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고, 그렇다면은 그 부분은 좀 와서 스케일링이나 큐렛 같은 거를 하고 좀 관리를 좀 받으셔서, 어, 건강한 잇몸은, 건강한 잇몸은 약간 잇몸이 치아 약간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셔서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를 자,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, 아, 이 비어있는 부분, 이 두 개 치아가 아니라 이 비어있는 부분이 약간 떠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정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이 치아 자체, 원래 자기 치아 자체에 잇몸이 약간 벌어져 있는 것 같다. 그렇다면 그거는 오셔서 잇몸 치료를 받으시라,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
신경치료 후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질긴 음식 한번 잘못 씹은 후로 평소에는 괜찮은데 씹을 때만 통증이 있네요. 삼 일 정도 이제 진통제랑 항생제 처방받고 기다리는 중인데 여전히 씹을 때 통증이 계속됩니다.
음, 네, 음, 우선은 아프셔서 어떡해요.
음.
<laughs> 음, 그런데 어, 우선, 우선은 원인이 중요하겠죠. 원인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원인은 어, 뿌리 끝에 다시금 좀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신경치료를 했지만, 왜냐하면은 신경치료 자체가 백 퍼센트 완벽할 수가 없어요. 어, 치아 안에 있는 신경은 그물망 같은 조직으로 되어 있어요. 우리 그물 생각하면 되게 막 얽히고 설켜 있잖아요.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. 그런데 치아도 작잖아요. 근데 그 주위, 그 가운데 메인이 되는 신경도 되게 작아요. 저희가 쓰는 게 뭐 영 점 영일 밀리미터, 영 점 영이 밀리미터 뭐 이런 걸로 이제 조작을 하거든요. 그런데 현미경적으로 봤더니 그게 그물망처럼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거기까지 완벽히 될 수는 없기 때문에, 또 그리고 몸에 있는 면역력으로 어느 정도 버텨내줘, 버텨줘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. 완전히 세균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. 그래서 다시금 좀 염증이 생겨서 그럴 수 있다. 그게 하나고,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가 좀 뿌리 쪽이 금이 가거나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그걸 제가 의심해 보는 이유는 평소에 괜찮았는데 질긴 음식을 한번 잘못 씹은 후라는 말에 제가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, 뿌리 끝 쪽이 약간 갈라지거나 깨지거나 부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종종 있어요. 이거는 신경치료 안 한 치아인데도 그런 경우가 있고, 음, 근데 신경치료 한 치아에서는 조금 더 그런 일이 잘 생깁니다. 저희는 fracture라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. 어, 그건 왜 그러냐면은 신경치료를 하고 나면은 우리가 나무가 있으면은 살아있는 나무는 좀 더 이렇게 탱탱하잖아요. 탄력 있고.
네, 탄력 있죠.
근데 이제 죽은 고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서지잖아요. 마찬가지로 신경치료를 하고 나면은 치아 자체가 약간 음, 바스라지는 그런 좀 경향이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식사를 하시다가 어떤 충격에 의해서 뿌리 끝이 약간 바스라질 수 있고, 그런 경우라면 안타깝게도 이를 빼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선 좀 걱정이 되는데, 어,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러면 그거 치과 갔는데 잘 모르던데? 네, 모를 수 있어요. 잘 몰라요. 왜냐면은 이 금이 조금 가 있어도 아프거든요. 근데 금이 조금 가 있는 거는 엑스레이를 찍거나 씨티를 찍어도 잘 나오지가 않아요. 음, 그리고 두 번째는 염증이 있어도 초기 염증은 또 엑스레이 안 나옵니다. 엑스레이 나왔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뼈가 파괴됐을 때 엑스레이상에 나오기 시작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은 나는 아프다고 그러는데 치과 가서는 엑스레이 괜찮은데요? 그리고 뭐야, 나는 거짓말쟁이 아닌데 난 진짜 아픈데 왜 치과에서는 그-, 근데 저희 입장에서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야지만 엑스레이상에 나타나기 때문에. 음. 그런데 여기서 아마 치과에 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진통제 항생제 처방을 받고 기다리는 중인데, 어, 그래서 우선은 좀 지켜보셔야 돼요.
네.
지켜보시고 또 이제 그 다음 단계에 맞춰 보시겠죠. 그 선생님이 보시다가 이거에도 효과가 없으면은 뭐 엑스레이, 엑스레이를 좀 다시 찍어본다든지, 또 파괴가 어느 정도 됐는지 보이는지, 아니면은 너무 심하다든지 어떤 그런 진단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 좀 결정하실 것 같네요.
어, 이, 이분은 <laughs> 제일 답변이 좀 기대되는 말입니다. 내과 의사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. 제 환자분 중에 치과 의사가 많은데요. 치실이랑 치간칫솔 제대로 쓰면 치과 의사도 다 굶어 죽는다던데 맞나요?
네, 좀 질문을 재밌게 하셨는데, 어, 바꿔 말하자면은 저희가 조-, 몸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하고 운동 열심히 하면은 내과 의사분들도 굶어 죽을 수 있겠죠.
맞나요? 굶어 죽을.
<laughs> 그게 좋은 거는 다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. 그죠?
음.
근데 잘 운동하시나요, 가희쌤?
요즘은 안 하고 있네요.
네, 저도 요즘 잘 안 하고 있는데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갑자기 자기 반성의 시간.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.
네, 어쨌든 네, 맞습니다. 우선 결론 말씀드리자면은 치실이나 치간칫솔, 양치질 열심히 꼼꼼히 잘 하시면은 치과에서 치료받을 일이 줄어듭니다.
음.
음, 아예 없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어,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세균이 다 다르고 그 세균의 그 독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떤 분은 양치질 정말 열심히 하세요. 진짜 내가 봐도 열심히 하는데도 점점 점점 잇몸이 나빠지는 분들이 안타깝게도 있어요. 음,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정말 안 하세요.
아.
아, 진짜 어, 이분은 딱 봐도 아, 진짜 안 하신다. 그런데 치석을 다 제거하고 났더니 너무 멀쩡해.
음.
그런 분도 있지 않아요?
음, 맞아요.
어, 그래서 약간 그 옛날 속담에 뭐 오복 중에 하나라고 그러잖아요.
음, 치아가.
치아가. 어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부모님이 안 좋아하셨, 이가 되게 안 좋으셨던 분들은 자제분들도 안 좋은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이렇게 밥을 이렇게 먹여주잖아요. 내가 먹고 넣었다가 이렇게 어렸을 때 주기도 하고.
음, 혀 마사지고.
어, 그러면서 약간 본인이 좀 안 좋았던 좀 강한 독성을 가진 세균이 애한테도 가고, 아, 애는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입안에 세균 별로 없습니다. 음, 없는데 이제 부모님 세균이라든지 아니면 음식물 먹으면서 세균이 들어가는 건데, 이런 것 때문에 부모님이 좀 건강하셨 분, 건강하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세균이 조금 더 음, 좀 약한 세균이었다고도 볼 수도 있겠죠. 꼭 그게 다는 아니겠지만, 어, 그런 분이 두신 거는 자식분들도 좀 그런 게 있을 거고.
아니, 아니.
그래서 세균 문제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치아 형태에 따라서, 형태에 따라서 좀 더 잘 썩는 형태가 있어요.
음.
음, 형태 자체가 그렇다든지 아니면 치아 자체 조성이 좀 더 칼슘 같은 게 좀 부족한 분들은 좀 잘 썩습니다.
음.
그래서 양치질을 너무 잘하지만 좀 잘 썩는 분들이 계세요. 어, 그렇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칫솔질과 치실, 치간칫솔 잘 하면은 치과에서 치료받을 일이 줄어드는 거는 백 퍼센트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음.